경희대 치과대학 치의학전문대학원 제십육 대 학장으로 선출된 정종혁 신임 학장이 한층 더 발전된 교육 여건 조성에 박차를 가합니다. 지난 유월 십이일 정종혁 교수는 제십육 대 경희대 치과대학 신임학장으로 취임하고 본격적인 업무에 돌입했습니다. 정 신임학장은 코로나십구 등으로 교육 환경이 급변하는 상황에서도 더욱 발전된 교육 연구 환경을 조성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학장의 임무는 학교를 구성하고 있는 학생, 교수, 그리고 동문들을 뒷받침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어, 자기의 실력 함양을 위해서 편안하게 매진할 수 있고, 그리고 교수님들은 어, 교육과 연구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리고 동문들께서도 어, 모교에 대한 자긍심을 가지고 진료를 하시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정종혁 신임 학장은 이천칠 년부터 경희치대 치주과학교실 교수로 재직하고 있으며 경희대 치과병원 교육부장 및 통합진료센터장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